동영상.
Shining in the sun, covering the shore. When I see that, my heart tells me that I love you more than all those little turtle shells.
하와이에 와 있는 느낌을 전해주시는데 하나원 알로하 플라팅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미북스, 아, 죄송해요.
왜 그래?
혹시 여기서 아미북스에서 출판한 책 난 알고 있다, 나 읽어봤다. 어! 깜짝 놀랐어요? 손 일어나봐요. 어떤 책 읽어봤어요?
세 가지 책 다 읽었어요.
우와! 아미하우스 읽었어요? 어땠어요? 와, 거기에 이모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왔어요? 여기 삼촌 나왔어요? <laughs> 삼촌이 그새 머리가 길어가지고. 고마워요. 이모 책 읽어줘서. 토크 진행자로 함께 활동하고 있으며 모든 저작 여기 오신 분들께 빈손으로 가지 않게끔 선물을 좀 주고 싶다고 우리 한라제이 신현재 대표님이 애플 직접.
옷을 가져오셨고 저희 공주님이 직접 만든 올리브피쉬 비누도 가져오셨어요. 가실 때 두 손 가득 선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 주부 갤러리는 구자민 대표님께서 무료로 대관해 주셨습니다. 북토크가 끝나면 여기 전시되고 있는 작품을 꼭 감상하고 가셔야 돼요.
김민지의 엄마. 뭐라고 말씀을 하셔야죠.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프고 나면 그 무엇보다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날 더 많이 들여다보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나랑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됐다. 그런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 정말 괜찮은 거지? 너 정말 괜찮은 거지? 하고 물어봐주는 사람은 사실 없다. 물어보는 사람이나 대답을 해야 하는 사람이나 불편한 질문이니까.
문득문득 두려운 생각이 들 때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하셨거든요. 방금 전에 밤은 더 길고 여기에 가슴이 훅 어떻게 극복하세요? 정말?
방금 얘기한 거랑 비슷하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냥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냥 나는 내가 이렇게 걱정해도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그렇게 내려놓으면은 오히려 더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저하고 우연이 너무 많아요. 제가 생일이 11월 6일이거든요. 근데 생일이 11월 6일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딸 이름이 김민지예요. 예, 제 외동딸인데, 예, 우리 이국인데 그 딸, 그래서 내가 보면서, 야, 이 친구 나하고 정말 이렇게 되게 인연이 있다. 민지에게 내가 사랑한다고 민지에게 전해주오 기다리고 있다고.
빰빰빰.
우리 손목을 잡은 일도 없고 약속한 일도
없지만 민지야. 정말 이제야 비로소 나를 사랑하게 됐다. 아직도 혹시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이 책 완독하시면서 나를 사랑하는 그 길 함께 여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여러분 받으시고 밥 먹고 가세요. 여기.